연애할 때 은근히 피곤한 애인 특징 열 가지. 일. 연락이 없으면 불안해하며 계속 확인한다. 매 순간 답장을 기다리며 불안해합니다. 왜 답장이 없어? 지금 뭐해? 보고 있으면서 왜 답 안 해? 라는 메시지를 연속으로 보냅니다. 상대방이 회의 중이거나 운전 중일 때도 읽씹이라고 오해하고 토라집니다. 이런 행동은 상대방에게 심리적 부담을 주고 일상생활에 지장을 초래합니다. 이. 친구들과의 만남을 무조건 반대한다. 친구들과의 만남을 못마땅해하고 반대합니다. 나랑 있어야지, 친구들이랑 뭐가 그리 할 얘기가 많아? 라며 불편한 감정을 표현합니다. 친구와의 약속이 잡히면 짜증을 내거나 화를 내기도 합니다. 이는 상대방의 사회생활을 방해하고 인간관계를 제한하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삼. 에스엔에스 활동을 일일이 체크하고 질문한다. 좋아요를 누른 게시물, 팔로우하는 계정, 게시한 스토리까지 모두 체크합니다. 이 사람은 누구야? 왜 이 게시물에 좋아요를 눌렀어? 라며 끊임없이 질문합니다. 심지어 과거의 에스엔에스 활동까지 파헤치며 의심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사생활 침해이며 신뢰관계를 해칩니다. 사. 과거 연애사를 계속 묻고 토라진다. 이전 연애 경험에 대해 반복적으로 묻고 비교합니다. 전 애인이랑은 어땠어? 나랑 누가 더 나아? 라는 질문을 던지고 대답에 따라 심하게 삐집니다. 과거는 과거일 뿐인데 이를 현재 관계와 비교하며 상처받습니다. 오. 모든 일정을 보고하길 바란다. 하루 일과를 시시콜콜 보고하기를 원합니다. 퇴근 후 일정, 주말 계획, 심지어 잠깐의 외출까지 모두 알려주길 바랍니다. 어디야? 누구랑 있어? 언제 들어가? 라는 질문을 끊임없이 합니다. 이는 마치 감시받는 듯한 불편함을 줍니다. 육. 데이트 때마다 인증샷을 강요한다. 데이트할 때마다 사진을 찍고 에스엔에스에 올리기를 요구합니다. 왜 우리 사진을 안 올려? 다른 커플은 다 올리는데라며 비교합니다. 개인의 에스엔에스 사용 스타일을 존중하지 않고 과시하기를 강요합니다. 칠. 이성 친구는 무조건 안 된다고 한다. 어떤 상황에서도 이성 친구와의 만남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업무상 필요한 만남조차 의심하고 제한하려 합니다. 남자 여자가 어떤 마음일지 모르잖아라며 신뢰보다는 의심을 선택합니다. 팔. 말 한마디에 삐치고 연락을 끊는다. 사소한 말 한마디에도 쉽게 삐치고 연락을 끊어버립니다. 알았어, 더 이상 얘기하기 싫어라며 대화를 차단하고 며칠간 연락이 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행동은 관계를 더욱 불안정하게 만듭니다. 구. 보고 싶다며 매일 만나자고 조른다. 매일 만나기를 원하고 못 만나면 서운해합니다. 보고 싶어서 그래. 사랑하면 매일 보고 싶은 거 아니야? 라며 감정적으로 호소합니다. 각자의 생활과 일정을 고려하지 않는 무리한 요구는 피로감을 줍니다. 십. 모든 지출 내역을 공유하길 원한다. 모든 지출 내역을 공유하기를 원합니다. 무슨 돈을 그렇게 썼어? 이건 꼭 필요했어? 라며 개인의 소비를 간섭합니다. 연인 사이라도 존중받아야 할 개인의 경제적 자유를 침해합니다. 이러한 행동들의 근본에는 대부분 불안감과 자신감 부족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통제와 간섭은 오히려 관계를 망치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건강한 연애를 위해서는 상대방의 개인 공간과 시간을 존중하기, 적절한 신뢰관계 형성하기, 각자의 삶과 인간관계 인정하기, 감정 조절 능력 기르기, 합리적인 의사소통 방식 찾기, 자신의 불안감 다스리기 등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진정한 사랑은 통제가 아닌 신뢰를 바탕으로 하며 서로를 구속하는 것이 아닌 자유롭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서로를 믿고 존중하는 마음이 필요할 때입니다.